자, 먼저 반디캠을 열어서 실행을 하시면 지금부터 모든 화면에 있는 것들이 다 녹화가 됩니다. 저는 그래서 지금 파워포인트 화면을 열고, 자, 슬라이드쇼 아래쪽에 있는 슬라이드쇼 녹화로 갈 거예요. 그래서 처음부터 녹화. 근데 제가 하는 거의 포인트는, 아이고, 얼굴이 벌써 나왔네. 좀 멀리 가라, 멀리. 제가 하는 거의 포인트는 이 녹화 기능을 사용하되 실제로는 사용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녹화 기능을 켜놓고 지금 이 모습을 반디캠으로 녹화를 하고 파워포인트, 파워포인트 녹화 기능을 사용을 실제로는 하지 않는 거예요. 왜냐면 파워포인트로 녹화를 해보니까 일단 음질이 너무 안 좋고, 그리고 서-, 컴퓨터 사양마다 이 얼굴이 녹화되는 컴퓨터가 있고 또 안, 잘 안 되는 데도 있고, 얼굴이 녹화가 되는 것 같은데 제 거는 또 얼굴이 영상으로 쭉 이어지는 게 아니라 그냥 각 슬라이드마다 멈춰진 사진으로만 제 거는 기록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사용할 수가 사실 없었어요. 그래서 저는 그냥 이 화면 자체를 반디캠으로 녹화하면서 소리를 녹음해서 요거를 그대로 따서 저는 사용을 할 거예요. 그래서 그럼 당연히 지금 목소리도 녹음이 되고 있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제 아이폰을 따로 사용을 해요. 제가 마이크를 살까 되게 많이 고민을 했는데, 어, 막 검색을 엄청 많이 하다가 또 가격도 부담스럽고, 사실 이 아이폰에 있는 음성 메모 이 기능이 저는 되게 애용, 애용하는데 이게 음질이 굉장히 선명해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좀 가까이 대고 말을 하면은 제가 봤을 때는 웬만한 시중에 저렴한 마이크보다는 낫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이제까지 모든 영상을 다 이 아이폰 음성 메모로 사용을 했어요. 그래서 옆에 얹어두, 얹어두고 이제 저는 영상을 만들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실제 녹화해서 사용할 건 아니지만 녹화 버튼을 눌러요. 누르고 삼, 이, 일. 자, 이렇게 시작하면 자, 온라인 클래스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뭐 중학교 일 학년 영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소개를 하면서 제 모습은 실시간으로 다 지금 컴퓨터 화면 자체에 녹음이 되고 있고, 저는 파워포인트 녹화 기능을 지금 눌렀지만 나중에 사용하지 않을 거예요. 너무 좀 허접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쭉쭉쭉쭉 진행해서 수업을 설명을 하고, 자, 그럼 반디캠을 끌게요.
이제는 아까 제가 음성 파일에 녹음한 거를 저장을 할 거예요. 새로운 녹음 육십구 번을 파일에 저장, 제 아이폰 중에서 키노트라는 폴더에 저장을 할게요. 그리고 나중에 그거를 블로에서 열 거예요. 제가 음성 파일 칠십 번에도 똑같이 다시 저장을 했어요. 자, 이제 제가 너무 사랑하는 동영상 편집 앱인 블로를 실행해 볼게요. 어, 먼저 비디오는 아까 컴퓨터에서 녹화한 영상, 그리고 배경음악으로는 제가 칠십 번에 녹음한 파일, 내 파일에서 새로운 녹음 칠십 번을 골라서 넣으면 연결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플레이 할 수가 있어요.
자, 먼저 반디캠을 열어서 실행을 하시면 지금부터 모든 화면에 있는 것들이 다
자, 들어보시면 잘 나오고 있죠? 이거 싱크로율을 맞추려면 박수를 한번 치시면 맞추기가 쉬워져요. 제가 컴퓨터에 보이는 화면 전체를 녹화해 버렸기 때문에 이제 주변에 지저분한 저런 버튼들을 없애기 위해서 크기 변경을 하면서 확대를 좀 하면은 옆에 것들이 다 사라져요. 그리고 새로운 내용이 시작될 때 효과음을 눌러서 제가 주로 사용하는 뾰로롱 일 번을 누르면 이렇게 소리가 같이 들어가게 돼요. 좀 주의가 환기되는 효과가 있어요.
제가 하는 거의 포인트는
그리고 맨 뒷부분에 필요 없게 된 영상을 자르려면 글로 이동을 해서 원하는 부분에 빨간 선을 딱 맞추고 위에 손가락을 대면 분할이라는 표시가 떠요. 분할을 한 다음에 나머지 뒤로 옮겨서 거기를 삭제를 누르면 그 뒷부분 파일이 삭제가 되는데, 비디오 아래에 음성 파일이 같이 있기 때문에 비디오만 삭제하면 음성도 같이 사라져 버려요. 그래서 음성 파일도 같은 곳에서 분할을 해주신 다음에 삭제를 해야지 원하는 부분만 정확하게 잘려나갈 수가 있습니다.